요걸 이제 참고 삼아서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을 간단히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민간 금융기관의 연구소에 속해 있다 보니까 어떤 이제 파격적인 제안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. 좀 두리뭉실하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첫 번째로는 실은 이 장기요양 산업을 볼 때 국가에서 제도를 만들 때는 민간이 좀 더 적극 참여해라 말은 해놓고 족쇄를 다 붙여놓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을 도로를 만들어 놓고 신호등도 없고 도로가 아스팔트도 안 깔아놨어요. 그리고 차 보고 차를 달리라고 합니다. 약간 그런 형태가 지금의 우리나라의 모습이지 않을까. 그래서 특히 이제 정부 입장에서도 비즈니스, 이 장기요양 산업에 대해서 비즈니스 관점, 복지가 아니라 비즈니스 관점이라는 거를 한번 좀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. 이 비즈니스 관점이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규제나 이런 것들이 막 너무 이렇게 과도하지 않을까. 예를 들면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부유층이 갈 수 있는 시설들이 있고 저소득층이 갈 수 있는 시설이 있는데 중산층이 갈 수 있는, 안심하고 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. 혹시 여러분들도 내가 나이 들어서 안심하고 갈 수 있는 시설 혹시 떠오르는 데가 있습니까? 아니면 그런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없습니다. 저도 정말 많은 분들 강의할 때 물어보면은 왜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냐? 50대 분들 그런 분들 많이 얘기하세요. 중산층 분들이. 나도 70, 80대면은 안심하고 갈 수 있는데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할 수 있도록 규제 완화가 되고, 다만 모럴 해저드, 뭐 안 했는데 했다고 해서 보조금을 수가를 받아먹는다든지 이런 거는 모럴 해저드에 대해서는 철저한 감시 모니터링이 필요하지만 좀 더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 대해서 더 활발한 사회적 논의가 돼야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로는 결국은 기존의 영세한 기업들만으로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. 앞 시간에 그런 얘기 많이 나왔지만, 그래서 앞으로는 좀 다양한 기업들이, 다양한 영역의 기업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활동을 해야만이 그래야지 시설 투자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우수한 인력도 또 들어오게 되고, 또 그 다음에 표준화된 서비스, 정말 다 뭐 너무 편차가 큰, 똑같은 돈을 내고 받는데 너무 편차가 크기 때문에 이것도 좀 균일화된, 표준화된 서비스를 받으려면 다양한 기업들, 또 대기업들도 참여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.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시설 투자에 대해서는 약간 세제책도 부여할 필요도 있고, 또 부가 서비스 개발에 대해서도 뭔가 좀 더 규제 완화들이 더 돼야만이 비즈니스 관점에서 뭐가 돼야 물꼬가 트여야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일본 사례도 말씀드렸지만 점점 점점 사람들의 50대, 60대, 70대 분들 인식이 많이 바뀌어가면서 앞으로는 이 재가 서비스, 재택 서비스에 관련된 니즈가 굉장히 더 커져갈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할 것인지, 의사가 찾아가는 거, 간호사가 찾아가는 거, 요양보호사가 찾아가는 거, 그걸 밤늦게 24시간 어떻게 할 것인지, 이런 것들이 비즈니스상에서 가능하도록 충분히 지금부터 제도적으로도 만들어야 되고 이거에 대한 논의도 더 많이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해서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지금까지 만들어가지 않으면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나이 들어서 20년 뒤에 그 서비스 혜택을 받지 못하지 않을까, 그런 준비들이 지금부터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